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Happiness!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희 레드벨벳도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손흥민입니다. 깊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 참여하기로 했었는데 참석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깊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 손흥민도 응원하겠습니다.
면장님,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면장님 퇴임을 축하드리고 공고면에 오셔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튼간에 항상 건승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최재응 면장님, 공고 모셔가지고 그동안 고생했습니다. 집에 가시거든 사모님 말씀 잘 듣고 건강하게 밥 잘 먹고 잘 사십시오. 퇴임 축하합니다.
퇴임 축하드리면서 제 인생 2막 퇴직 후 멋진 생활 부탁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화이팅!
면장님 퇴임 축하합니다. 30년 고생했으니까 30년 푹 쉬다가 개인 욕심 줄이고 잘 살아! 화이팅!
면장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유인으로서 재밌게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재밌게 재밌게 잘 살아보세. 아니, 너무 창피해.
면장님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긴 세월 동안 고생 많으셨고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응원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화이팅!
면장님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제2의 인생도 화이팅!
태주야, 형님 가신다. 면장님, 새로운 출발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면장님, 정년퇴임 축하드립니다. 공검면에 와서 면장님을 만나 뵙게 되어서 행복했습니다. 최재응 면장님, 앞으로 꽃길만 걸으세요. 사랑합니다.
면장님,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제2의 인생에도 평안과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파이팅!
아, 면장님.
면장님.
최재응 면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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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장님 사랑합니다.